안녕하세요 여러분, 코튼입니다. 오늘은 디즈니 빌런즈 시리즈 그 세 번째 크루엘라와 바네사에 이어 라푼젤에 나왔던 라푼젤 엄마 고델을 만들었어요. 몰드는 신데렐라로 제작을 했는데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모양의 몰드는 아니지만 비교적 얼굴형의 굴곡이 많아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아세톤으로 깨끗하게 기존 메이크업을 지워 repainting을 준비해 주었어요. 아이라인은 기존 몰드의 반보다 조금 넘는 위치에 반개안으로 잡아주었습니다. 언더까지 이어지는 검정색 얇은 아이라인을 하고 있어서요. 먼저 윗 아이라인을 잡아주고 앞트임처럼 보이도록 눈 앞머리를 터주었습니다. 고델의 눈썹은 바네사나 크루엘라처럼 애니메이션 느낌이 나는 그런 과한 모습은 또 아니더라고요. 아무래도 앞선 두 캐릭터와 달리 라푼젤이 쓰리디 애니메이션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얇고 조금 경사가 있는 눈썹산 형태를 띠고 있어서 영화 속 이미지를 참고해서 눈썹도 그려주었습니다. 먼저 연한 갈색으로 눈썹의 모양을 잡아준 뒤 회색과 검정을 이용해 눈썹을 한 올 한 올 채워주고 마지막으로 흰색 색연필을 사용해 눈썹을 한 번 더 깔끔하게 윤곽을 잡아주어 강한 인상을 만들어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눈에 음영 및 섀도우를 넣어주었는데요. 고델이 눈에 금색이랑 갈색, 짙은 섀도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파스텔을 사용해 눈 윗부분을 앞에서부터 뒤로 가면서 점점 진해지도록 칠해주었습니다. 파스텔은 위에 여러 번 덧칠하면 횟수가 많아질수록 가루가 날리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중간중간 무광 코팅제를 뿌려주면서 작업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입술은 도톰하지 않고 얇은 풀 립 형태라서요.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서 입술 라인을 전체 다 사용하지 않고 그 반만 칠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얼굴형이 도드라져 보이도록 옆광대에서 앞으로 이어지는 부분, 그리고 콧잔 등에 갈색과 핑크색, 그리고 벽돌색 파스텔을 사용해 윤곽을 또렷하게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눈동자를 이어서 작업해 주었는데요. 눈동자는 회색과 갈색이 섞인 눈동자라서 영화 속 이미지를 참고해서 색상을 임의로 조합했습니다. 고델이 턱을 들고 아래를 내려보는 듯한 그런 포즈를 굉장히 많이 취하거든요. 그래서 눈동자를 정면이 아니라 사선 아래를 내려다보듯이 작업해서 조금 더 권위적으로 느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여담으로 제가 요즘 영상이 조금 뜸했잖아요. 그게 물론 코로나 문제 때문에 여행을 갈 수 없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 콘텐츠가 제한적인 것도 있었지만 사실 제 베이비돌 리페인팅 책을 준비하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책은 원고 작업이 다 끝났고요. 마지막 검수 작업을 통해서 팔월에 출간이 될 예정이에요. 펀딩도 함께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자세한 사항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책 출간을 기념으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인스타마켓인 저미마켓의 요정분들과 함께 콜라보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팔월 십오일 연남동에서 베이비돌 one day class를 열게 되었는데 총 두 타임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이 부분 역시 커뮤니티에 상세하게 공유해둘 테니까 repainting 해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저와 함께 이 기회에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underline을 아이라인과 같은 검정색으로 이어주고 눈매가 보다 깊고 진해 보이도록 검정색 색연필로 underlash를 표현해 주었습니다. 여기에 속눈썹까지 붙여주면 라푼젤 엄마 고델 베이비돌 완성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라푼젤 엄마 고델입니다. 개인적으로 깔보는 듯한 눈빛이 잘 표현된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 인형이었어요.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repainting으로 찾아뵐 테니 다음 인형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고 즐거운 덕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튼이었습니다.